상담심리사로 살아남기 북토크. 많은 분들의 관심과 사랑에 힘입어 작가 북 콘서트를 했습니다. 오전에 다른 워크숍 참여했다가 가는 길인데 표정 보이죠? 기쁩니다. 도중에 책의 삼, 사 챕터를 써주신 함쌤을 만나서 간만에 즐거운 수다도 떨고 하티사 건물에 있는 마인드비라는 북카페로 걸어가는 길이에요. 이 영롱한 입간판 보이시나요? 수용인원을 사전에 다 채우고 대기인원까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. 반딩이 분들의 관심과 사랑이 느껴졌어요. 책을 쓰게 된 계기와 간단한 후일담, 그리고 참여하신 분들이 남긴 사전 질문에 각자의 대답을 했어요. 하다 보니 저도 모르게 제가 사회자가 된 것처럼 했네요. 좋은 질문이 많아서 성심성의껏 대답했으나 구체적인 내용까지는 유튜브에 공개 못해서 아쉽습니다. 원래 예정 시간은 한 시간이었는데 시간을 훌쩍 넘겨서 한 시간 삼십 분이 넘게 진행. 마지막에는 책에 저자 사인하는 시간까지 가졌습니다. 저는 이 시간이 제일 쑥스럽고 힘들더라고요. 앞으로도 재밌는 거 많이 하고 싶은 든든한 상담 심리사 동료들입니다. 높은 판매 부수에 힘입어 이 쇄 확정이 되었다고 하니 아직도 보지 못한 분들은 가까운 서점에서 상담심리사로 살아남기 얼른 찾아주세요. 이상 짧은 브이로그 끝.